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비씨에서 선정한 가장 영향력 있는 철학자 탑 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리스트는 철학의 역사와 현대사회에 깊은 영향을 미친 인물들을 중심으로 선정되었는데요. 저와 함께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역순으로 발표하면서 그들의 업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영국에서 선정된 순위와 한국 사람들의 인식 차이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십 위 칼 포퍼. 십 위는 오스트리아에서 태어나 영국에서 활동한 철학자 칼 포퍼입니다. 포퍼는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과학 철학자로 꼽히며 그의 반증주의는 과학적 이론의 검증 방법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과학뿐 아니라 사회 및 정치 철학 분야에서도 많은 저술을 남긴 그는 특히 전체주의에 대한 비판과 열린 사회를 옹호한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상대적으로 덜 알려졌지만 과학적 사고와 사회적 비판의 중요성을 강조한 그의 철학은 현대사회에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구 위 아리스토텔레스. 구 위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플라톤의 제자이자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으로도 잘 알려진 아리스토텔레스는 물리학, 형이상학, 시학, 생물학, 논리학, 정치, 윤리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초적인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서양 학문의 기초를 세우는 데 큰 역할을 했으며 지금까지도 여러 분야에서 그의 이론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한국에서도 철학의 대가로 잘 알려져 있으며 그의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사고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팔 위 소크라테스. 팔 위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이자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철학적 대화를 통해 진리를 탐구하는 방법을 발전시켰으며 그의 제자인 플라톤을 통해 그 사상이 전해졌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라는 명언으로 유명한 그는 인간의 도덕성과 윤리를 탐구하는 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윤리와 도덕 교육에서 자주 언급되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영국에서 선정된 이 순위는 소크라테스가 팔 위로 평가된 점에서 흥미로운 차이가 나타납니다. 칠 위 토마스 아퀴나스. 칠 위는 중세 기독교의 저명한 신학자이자 철학자인 토마스 아퀴나스입니다. 그는 신학과 철학을 결합하여 기독교 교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사상은 자연신학의 기초를 다지며 법과 도덕, 윤리학에서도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국에서는 아퀴나스가 상대적으로 덜 알려졌지만 서양 철학과 기독교 신학에 미친 그의 영향력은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육 위 임마누엘 칸트. 육 위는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입니다. 칸트는 근대 계몽주의를 정점에 올려놓았으며 그의 인식론과 윤리학은 이십일 세기 철학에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순수이성 비판은 전통적인 형이상학을 공격하고 새로운 철학적 관점을 제시한 중요한 저서로 한국에서도 철학 전공자들 사이에서 많이 읽히고 있습니다. 칸트의 철학은 도덕적 의무와 인간 이성의 한계를 탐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오 위 플라톤. 오 위는 서양 철학의 기초를 세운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제자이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으로 그는 정치, 윤리, 형이상학, 인식론 등 폭넓은 주제에 대해 저술했습니다. 플라톤의 철학은 서양 철학의 전통을 형성했으며 그의 이데아론은 지금까지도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플라톤은 매우 중요한 철학자로 인식되며 그의 사상은 윤리와 정치학에서 많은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사 위 프리드리히 니체. 사 위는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입니다. 니체는 급진적이고 혁신적인 사상으로 유명하며 그의 철학은 실존주의, 포스트모더니즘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니체의 사상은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하지만 그의 철학은 인간의 본성, 권력의 의지, 초인 사상을 탐구하며 현대 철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국에서도 니체는 주목받는 철학자 중 하나이며 그의 사상은 문학과 철학에서 폭넓게 연구되고 있습니다. 삼 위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 삼 위는 오스트리아와 영국에서 활동한 철학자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입니다. 비트겐슈타인은 논리학, 수학 철학, 언어 철학에서 중요한 업적을 남겼으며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철학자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저서 논리 철학 논고와 철학 탐구는 철학계에서 필수적인 읽을거리로 손꼽히며 특히 언어의 의미와 사용에 관한 그의 연구는 현대 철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국에서는 비트겐슈타인이 상대적으로 덜 알려졌지만 그의 사상은 인문학과 사회과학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위 데이비드 휴. 이 위는 스코틀랜드 출신의 철학자 데이비드 흄입니다. 흄은 경험론을 바탕으로 인간 인식의 한계를 탐구하며 칸트와 더불어 근대 철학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사상은 형이상학을 배격하고 경험과 관찰을 중시하는 경향을 강화했으며 윤리학에서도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한국에서도 흄은 철학의 주요 인물로 평가받지만 영국에서 흄이 이 위에 오른 점은 흄의 철학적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해줍니다. 일 위 카를 마르크스. 대망의 일 위는 독일 출신의 철학자이자 혁명가인 카를 마르크스입니다. 마르크스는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이론의 창시자로 그의 사상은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 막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저서 자본론과 공산당 선언은 노동자 계급의 해방과 계급 투쟁을 강조하며 이십 세기 사회주의 운동의 이론적 기초를 제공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마르크스의 사상은 사회과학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그의 철학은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마르크스가 일 위에 오른 것은 그의 사상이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오늘은 비비씨에서 선정한 가장 영향력 있는 철학자 탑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순위는 철학이 우리 삶에 얼마나 깊숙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영국과 한국의 인식 차이도 흥미로웠는데요. 여러분은 이 리스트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전 아무래도 영국에서 태어났거나 활동을 한 철학자들이 우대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